이번 영상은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한 번쯤은 섬뜩하게 느껴봤을, 그리고 궁금해했을 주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직접 경고하신 성령 모독죄입니다. 이 죄는 과연 무엇이고 왜 그렇게 무서운 죄로 불릴까요? 마태복음 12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사람에 대한 모든 죄와 모독은 용서받되 성령을 모독하는 죄는 용서받지 못하리라. 이 말씀은 정말 충격적이죠. 도대체 성령 모독죄가 무엇이길래 용서받지 못한다는 걸까요? 많은 분들이 이 말씀을 오해해서 내가 혹시 성령 모독죄를 지은 건 아닐까 하고 두려워하시곤 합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예수님 당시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이 성령의 능력으로 귀신을 쫓아내셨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바알세불의 힘이라고 의도적으로 훼방했습니다. 즉, 눈앞에서 하나님의 명백한 역사를 보고도 그것을 악의적으로 부인하고 왜곡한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고의적인 거부와 지속적인 완악함입니다. 단순히 한번 의심하거나 실수로 내뱉은 말이 아니라 성령님의 명백한 역사와 진리를 알면서도 의도적으로 그리고 지속적으로 대적하고 부인하며 회개하지 않는 완고한 마음의 상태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 구원에 이르는 모든 통로를 스스로 완전히 차단해버리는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만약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서 내가 성령 모독죄를 지었나 하고 두려움을 느끼고 있다면 오히려 여러분은 이 죄를 지은 것이 아닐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왜냐하면 성령 모독죄를 지은 사람은 자신의 죄를 깨닫지도 두려워하지도 않기 때문입니다. 성령님께서는 우리가 깨닫고 회개하도록 계속해서 역사하시니까요. 결론적으로 성령 모독죄는 구원의 문을 두드리시는 성령님의 역사를 끝까지 거부하여 결국 회개의 기회마저 잃어버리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우리가 회개할 마음만 있다면 하나님은 언제든 용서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이번 내용이 여러분의 궁금증을 조금이나마 해소하고 마음의 평안을 주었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도 성경 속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더케이바이블조타와 함께 믿음이 쑥쑥 자라나시길 바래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